안녕하세요, 주말코딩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이 회 정보처리기사 실기에 나온 SSH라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어, 요게 사실 포트 번호만 알고 있었으면 충분히 맞출 수 있었던 그런 주관식 문제였는데 틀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에 포트별로 프로토콜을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 다음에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은 꼭 맞힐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SSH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다고 해요. 정확하게 문제의 원문은 알 수 없습니다만 이렇게 꼭 포트 번호를 찝어서 나왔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IANA라고 해서 여기 그 인터넷 관련된 그런 어, 작성되어 있는 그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제가 꼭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 Internet Assigned Numbers Authority라고 적혀 있는데 뭐 이 약자까지 나오진 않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어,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앞으로 이런 것도 나오면은 맞춰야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끝판왕 자료는요, 네, 포트 프로토콜 암기하기입니다. 네, 요것만 알면은 사실 나머지 프로토콜 그냥 숫자 보고 바로 찍어도 되겠죠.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Service and Transport 이렇게 있는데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여러분 홈페이지 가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바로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시면 이렇게 영 번 포트부터 쭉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네, 한 포트에 여러 개가 겹쳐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나와도 또 그렇게 막 어려운 거 이런 거 안 나오겠죠. 막 X, N S, N S, 뭐 CH 뭐 이런 거 안 나올 거예요. 유명한 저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막 FTP 같은 거 나올 수 있고요. HTTP 팔십 포트 이런 거 너무 유명하니까 나올 수도 있을 거고요. 네, 그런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들어가 보면요, 영 번부터 쭉 포트를 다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보일 수 있는데 이거 다 당연히 공부하는 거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유명한 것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넘어갈게요. 다음 프로토콜이 기본 포트 번호를 쓰시오. 이렇게 문제를 제가 가지고 왔고요. 전체 오늘 열 가지를 배울 겁니다. 열 가지 HTTPS와 FTP, SSH가 나왔죠? Telnet 그리고 SMTP 이렇게 세 개가 이제 인터, 이메일 관련된 프로토콜이고요. 나머지 이제 아이피하고 이제 도메인 엮어주는 그런 디엔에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제가 유료 강좌 피디에프에 정리해 둘 거니까요. 만약에 여러분들 제 강의 구매하셨으면은 피디에프만 나중에 보면 시험 보러 가기 전에 한 번에 싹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 볼게요. HTTP는 포트 팔십 번입니다. 웹브라우저, 웹서버 간의 통신을 위한 프로토콜. 너무 유명한 거죠. 네, 클라이언트 서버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stateless. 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상태가 없는 거고 텍스트 기반 요청 응답 모델이다 라는 거죠. 네, 이거 request response 이렇게 읽죠. 넘어갈게요. HTTPS, HTTPS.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안이라고 해서 조금 더 secure한 그런 거죠. 아마 TLS 이런 것도 엮어서 나올 수도 있고요. 포트 사백사십삼 번입니다. 구성 요소 똑같아요. 똑같고 똑같습니다. 왜냐면 HTTP에서 조금 더 보안이 강화된 거. 그 요걸 배우려면 사실은 인증서 관련된 것도 알아야 되거든요. 서버 인증서가 어떻게 인증이 되고 뭐 이건 어쨌든 여러분 웹 개발하시는 거 아니면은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을 거고요. 그 다음은 FTP입니다. FTP는 포트가 두 개예요. 이십일도 있는데 이십도 있어요. 네, 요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제어가 있고 데이터가 뭐 있습니다. 데이터 모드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네, 요거까지 알 필요가 없겠죠. 에프티피는 두 가지 포트를 쓴다. 이십일 번 포트, 이십 번 포트 이렇게 쓰고 실제 어떤 걸 물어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포트 다르게 작성하셔야 되고 만약에 역으로 프로토콜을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주요 특징은 두 개의 명, 별도 연결 사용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에프티피가 뭔지 모르시는 분 있을 것 같은데 예전에 피에이치피로 웹 개발할 때는요, 이렇게 FTP 클라이언트라고 해서 파일을 올릴 수 있는 프로토콜 클라이언트가 있었어요. 여기에 이제 뭐 서버가 있고 여기에 이제 클라이언트, 이렇게 제 로컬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파일을 올릴 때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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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업로드하면은 에프티피라는 프로토콜로 이렇게 서버에 파일을 딱 올려주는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파일을 옮기는데 사용하는 규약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십일 번과 이십 번을 사용한다라는 거고, 실제 파일 데이터 같은 모드를 제, 제공하는 거는 데이터 모드고 이건 이십이다 라고만 외우시면은 크게 무리 없이 맞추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SSH 이번에 나왔죠? 그리고 Telnet이라는 어, 프로토콜도 있습니다. 우리가 서버가 살아있는지 Telnet 이렇게 찍어보는 게 있는데 어, 거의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SSH는 이십이 번 포트를 사용하고요. 보안 원격에 접속합니다. 어, 대표적으로 요새 개발할 때 에이더블유에스 서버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의 클라우드 서버에 들어갈 때 보통 SSH를 통해서 들어가고요. SSH를 제공하는 그냥 클라이언트들이 있어요. 네, 그런 걸로 많이 사용하고 합니다. 강력한 암호화 제공, 공개키 개인키 인증, tunneling 기능 제공한다라는 특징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Telnet은 포트 이십삼 번이고 기본 원격 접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좀 대체됐다고 하는데 Telnet 뭐 가끔씩 살아있을 때 그런 명령어 쓰긴 쓰니까 뭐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더라도 평문 전송이나 어떤 텍스트 기반의 프로토콜이다 라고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티피가 있습니다. 에스엠티피는 이제 이메일 전송할 때 우리가 네이버 메일이나 지메일이나 이렇게 메일 쓰잖아요. 이메일을 전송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푸시 방식의 메일 전송이고 메일 서버 간 릴레이 지원 뭐 이런 것까지는 모르셔도 되고요. 네, 텍스트 기반의 프로토콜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SMTP 클라이언트가 메일 클라이언트, SMTP 서버가 메일 서버, 그리고 뭐 메일 큐, 릴레이 서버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설명이 있으면 SMTP 쓰시면 되고, 반대로 SMTP 설명에 이십오가 있다라고 하면은 또 이제 에스엠티피는 이십오다 이렇게 페어링해서 외우셔야겠죠. 넘어갈게요. 네, POP3, 네, 메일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트 백십 번 사용합니다. 오프라인 메일 읽기, 다운로드, 서버 삭제, 단일 디바이스에 적합이라고 되어 있는데 메일 다운로드 사용하시는 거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메일을 읽을 때 사용하는 프로토콜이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IMAP라고 있습니다. IMAP 이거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서버에서 메일 관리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사삼을 사용합니다. 요거랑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아까 사사삼이라는 게 있었어요. 비슷한 거 있었죠? 그죠? 사사삼이 있었죠? 사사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HTTPS였죠. 요거는 일사삼이다. 약간 헷갈릴 수 있어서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DNS 있죠. 우리가 맨날 DNS 서버라고 해가지고 도메인을 치면 아이피로 변환해주는 거 포트 오십삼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은 뭐 계층적 분산 데이터베이스 쓴다고 되어 있는데 뭐 이런 것까지는 다 모르셔도 되고, caching을 통한 성능 최적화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DNS 서버, DNS, 아, 클라이언트랑 서버가 있고요. 리소스 레코드는 이렇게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도메인 설정할 때 이제 A나 뭐 Cname 이런 거 많이 사용하곤 하는데, 네, 이런 게 있다는 거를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트를 다 알아봤고요. 우리 맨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다시 시험을 치는다고 생각하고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여기죠. 여기서부터 하나씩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서비스를 담당하는 HTTP 네, 팔십이었습니다. HTTPS 사백사십삼이었죠. FTP는 이십일을 쓰죠. 그리고 이십을 쓴다라는 거죠. 데이터가 이십이다 이렇게 알았고요. SSH 우리 시험 나왔던 거죠. 이십이를 쓰는 거고요. Telnet은 이십삼 번 요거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SMTP 이십오 번이고요. POP 백십 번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죠. IMAP 일사삼이고 요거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건 뭐죠? 요거 두 개 헷갈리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DNS 아까 뭐였죠? 오십삼 번이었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 외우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 출제됐을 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만한 거는 요 정도 말고는 특별히 없긴 한데, 어, 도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런 거 좀 나올 수 있어요. DNS 오십삼 번 나올 수도 있고 Telnet까지도 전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니면 아예 이메일도 나오, 나온다고 하면 이메일 전체 세 개 세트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 어, 유료 강좌 피디에프에 저장해 놓을 거니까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